자, 12번 보도록 할게요. X가 마이너스 2보다 클 때 x 더하기 2분의 16은 x는 a에서 최소값 b를 갖는다 이랬어요. 자, 보면 우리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기 때문에 이항시키면 x 더하기 2는 0보다 어때요? 커요. 됐어요? 그 다음에 우리 당연히 x 더하기가 0보다 크니까 x 더하기 2분의 16도 0보다 어때요? 크죠? 우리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. 식을 조금 변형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산술기하를 쓸 건데 x 더하기 x 더하기 2분의 16을 x 더하기 2 더하기 x 더하기 2분의 16 마이너스 2로 바꿀 거예요. 식 변화된 거 없어요. 2를 한 번 더 해주고 2를 한 번 더 뺐을 뿐이에요. 됐어요? 자, 이랬을 때 우리는 산술기하를 쓸 수 있다. 아, 얘는 2배의 루트 얘 한 덩어리, 얘 한 덩어리로 보는 거죠. X 더하기 2 곱하기 x 더하기 2분의 16. 그 다음 뒤에 빼기 그대로 가져가셔야 돼요. 자, 그럼 계산하면 2 루트 16이니까 4 빼기 2 그러면 8 빼기 2는 몇이다? 6이다. 됐어요? 최소값이 6인 거예요. 됐어요? 자, 근데 언제 최소값을 갖는다? X는 A일 때, 즉 얘하고 우리가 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아질 때를 말하는 거죠. 자, 즉 최소값은 언제 갖는다? 얘와 얘가 같아질 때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예요. 그쵸? 자, 등호는 이때 성립. 등호는 이 경우에 성립 됐어요. 자, 그러면 x 더하기 2 곱해보면 x 더하기 2의 제곱은 16이다. 따라서 x 더하기 2는 4거나 x 더하기 2는 마이너스 4인데 우리 x 더하기는 양수라고 했어요. 얘는 될 수 없어요. 왜? 우리 x 더하기 2는 양수라고 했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x는 뭐가 된다? 2가 된다. 따라서 a는 2, 최소값. 이때 최소값 6이니까 b는 6이 됩니다. 따라서 a, b 곱해달라 했으니까 2 곱하기 6은 12 해서 1번이 답입니다.